신윤복, 장승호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래서 여러분이 강세황이 서양화 화법을 가져왔는데 서양화법 중에서 유화, 유화를 갖다 들여왔다면 안 돼. 유화는 개항 이후에나 들어오는 것이야. 개항 이후에 이제 유화로 유명한 게 에, 여러분 소 있죠? 이정소. 어, 그런 게 유명한 것이죠. 이렇게. 이중섭의. 갑시다. 십오 번. 동학농민군이 가라에 요구한 배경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. 가. 전운사를 혁파할 것. 전운사라는 게 이제 뭐 이렇게 세금을 운반하는 그런 관리들이겠죠? 왜냐? 세금만 가져가야 되는데 다 뜯어갔다는 얘기지. 균전사. 균전사라고 하는 것은 지방의 그 개간사업 있죠? 개간사업을 장려하기 위해서 내보낸 관리요. 그게 균전사야. 아, 개간사업, 개간사업을 장려하기 위해서. 얘들이 가서 횡포해버렸다는 얘기야. 호역전을 일 년에 이 냥씩 내릴 것. 결정의 남진, 호역전. 음, 그러니까 이제 호역전 같은 건데 집집마다 세금으로다가 이 냥씩 내라 이런 얘기입니다. 그런 거. 그러니까 법대로만 거두면 얼마 안 내는 거지. 결전. 그 이제 결전은 이제 뭡니까? 예, 그 토지와 관련돼서, 토지와 관련돼서 세금을 남진, 아, 마음대로 걷어가고 있다 이 말이야. 이렇게 그런 얘기지. 그러면 그래서 일어난 거 아니야? 그러면 이제 어? 그런 이런 거를 갖다가 요구한 배경이 뭐냐? 얘기했잖아. 가. 세구 운반을 구입한 기선의 경비를 따로 걷어. 그러니까 <laughs> 국가가 전운사 세금을 배로 실어 가는데 아니 거기에 들어간 소요 경비를 따로 거둔 거야. 그런 게 어딨어? 경비는 걷어가는 놈이 내야 되는데 어? 세금 말고도 별도로? 어. 그러니까 이, 나도 지금 불만인 게 여러분들 마찬가지인데 자동차 있잖아. 나 탁송료를 우리가 내야 돼. 소비자가 내는 게 기분 나빠. 아, 팔아먹는 새끼가 내야지. 그걸 왜 우리가 내냐고. 이것도 이것도 이거 국가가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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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금 개척해야 돼. 아, 탁송료는 현대라든가 이런 데 지, 지, 내줘야지. 왜 그걸 소비자가 내. 그 잘못된 거지. 그 이때도 그런 거예요. 그런 세금을 내니까 그걸 요구한 것이고. 균전사 아까 얘기했죠. 어, 수년간 면세를 약속하니까 야 니네 저기 바다 메꾸면 면제해줄게. 그래서 죽으라고 가서 개간했더니 바로 세금 나오고 이런 거니까. 대원군 집정시 공포한 호포 징수에 준수되지 않아. 그러니까 대원군 때 이렇게 한 건데 이게 준수되지 않고 뭐 십 냥, 이십 냥 걷어갔다는 거야. 결전. 이건 여러분이 이제 세금을 갖다가 하는 건데 지가를 과도하게 측정하여 그 여러분이 지가를 과 이때는 세금을 거둘 때 토지 가격이 아니라 생산량으로 걷는 것이지. 그래서 사 번이 잘못된 것이지. 토, 결세를 이러한 결세, 이런 결세는 지가가 아니야. 지가가 아니고 생산량으로 다 하는 거지. 생산량.
응? 그래서 사 번이 잘못된 거예요. 그 이제, 어, 야중에 이렇게 되자 이제, 에, 어, 이제 뒤에 근대 개혁에 가서 이제 지가로다가 걷겠다 이런 말들이 나오는 것이죠. 그래서 이때는 지가로다가 어, 그 걷는 게 아니라, 그래서 이때에 이제 여러분 그걸 갖다가 우리는 지조법 개혁이라 그러죠. 그래서 이때 동학